네, 오늘도 정수론에서 흥미로운 숫자의 소개를 계속 이어갈까 합니다. 오늘은 누구나 다 알고 있는 피타고라스 수인데요. 사실 오늘 내용은 다음 강의에 이어지는 페르마 정리의 준비 작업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구체적인 내용은 피타고라스 수를 찾는 방법을 소개하는 것인데요. 피타고라스 수는 세 변의 길이가 x, y, z일 때, 이때 이제 물론 g는 가장 긴 변이 되겠죠. 그래서 직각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가 x, y, z일 때 만족하는 관계식이 바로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z제곱이라는 것은 아마 초등학교 또는 중학교 때부터 우리가 다 배웠던 식입니다. 이 식을 만족하는 x, y, z 중에서 자연수인 쌍을 찾자는 것이 오늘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삼, 사, 오 잘 알고 있는 쌍이죠. 그래서 삼의 제곱 더하기 사의 제곱은 오의 제곱이 되는 것이고요. 사실 삼, 사, 오 이외에도 답이 많은 것을 알고 있죠. 그런데 특히 이렇게 큰 숫자도 답이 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백십칠의 제곱, 사백오십육의 제곱을 해보면 오백오의 제곱과 같다는 것을 직접 손으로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문제점은 삼, 사, 오는 직접 계산할 수 있겠는데 이백십칠, 사백오십육, 오백오를 어떻게 찾았느냐라는 것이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숫자들을 어떻게 찾아내는가가 오늘 질문이 되겠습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을 공부하기 위해서 수학적인 정의를 몇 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x, y, z가 정수라고 했는데요. 지금 다 제곱이기 때문에 자연수라고 가정해도 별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피타고라스 수를 우리가 이제 이 시간에 영어로 Pythagorean triple 피티라고 이렇게 줄여서 쓸 거고요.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z제곱, 이 순서대로 우리가 피타고라스 수라고 그렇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primitive 피타고라스 수라는 것을 피피티라고 쓸 건데요. 이것의 정의는 똑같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z제곱을 만족하지만 이 x, y, z의 최대 공약수가 일인 쌍을 우리가 피피티, primitive 피타고라스 수라고 그렇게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삼, 사, 오도 답이 되지만 육, 팔, 십도 답이 되잖아요. 근데 이런 경우는 최대 공약수가 이가 되기 때문에 이건 피피티가 되지 않고요. 삼, 사, 오는 최대 공약수가 일이기 때문에 이건 피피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피피티를 정의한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는 바로 첫 번째 사실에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데요. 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z제곱이라는 이 방정식을 풀 때 사실은 피피티만 구하면 충분하다는 것입니다. 철학적으로 이 삼, 사, 오를 구하면 여기에 각각 이를 곱한 육, 팔, 십은 당연히 이 방정식의 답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 방금 그 내용을 자세하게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방정식을 만족하는 해를 x, y, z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의 최대 공약수를 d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최대 공약수의 성질에 의해서 x, y, z는 각각 dx prime, dy prime, dz prime으로 표현되는데 이때 x prime, y prime, z prime의 최대 공약수는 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x, y, z 대신에 이 값들을 각각 대입해주면 dx prime의 제곱 더하기 dy prime의 제곱은 dz prime의 제곱이 되는데요.
위에 차수가 다 같기 때문에 d제곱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g'의 제곱이 되는데 이때 x', y', g'은 최대 공약수가 일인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제일 처음에는 일반적인 그 피티, 즉 이 방정식의 해인 x, y, g를 구했는데 이걸로부터 항상 피피티, x', y', g'을 찾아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실은 이것의 역은 당연히 성립합니다. 그 말은 어떤 피피티, 이게 이제 서로 최대 공약수가 일인 게 있으면 여기에 어떤 자연수를 곱하더라도 dx, dy, dz는 저 방정식의 솔루션이 돼서 피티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피티를 구하기 위해서는 피피티만 구하면 되는 것이고요. 피피티를 우리가 구하면 거기에 똑같은 어떤 자연수를 곱해주면 피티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primitive, 이 피피티를 알면 우리가 모든 답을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피피티를 구하는 쪽으로 목표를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성질입니다. 엑스와이지가 피피티, 즉 이 세 개의 지씨디가 일이면 실제로는 어떤 쌍을 고르더라도 서로 소가 된다라는 뜻입니다. 일반적으로는 이 식은 성립하지 않겠지만 여기에서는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z제곱이라는 이 관계식 때문에 이 식이 성립하는 겁니다. 첫 번째 것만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스와이의 최대 공약수를 d라고 하고요. 이게 일보다 크다라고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모순을 찾으면 이 값이 일이다라고 결론을 내릴 수 있죠. 일단 d가 일보다 크다라고 가정했기 때문에 d를 소인수분해서 이것의 prime factor가 존재하는 것이고요. 그 prime factor를 p라고 하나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d가 엑스와이의 공약수이기 때문에 d가 x를 나누고 d가 y를 나누는 거죠. 그런데 p가 d를 나누기 때문에 사실은 p가 x도 나누고 p가 y도 나눕니다. 그 말은 p가 x제곱 더하기 y제곱도 나눈다는 뜻이기 때문에요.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z제곱이기 때문에 p가 z제곱을 나누게 됩니다. 이때 p가 prime이라는 성질 때문에 p가 g를 항상 나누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x와 y의 지씨디를 d라고 했는데 그 d의 prime factor p가 있고 이 p는 x도 나누고 y도 나누고 g도 나누게 됩니다. 그래서 이 p라는 값은 x, y, g의 common divisor가 되기 때문에 이 p라는 것은 x, y, g의 greatest common divisor, 최대 공약수를 넘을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피피티라고 했기 때문에 엑스, 와이, g의 최대 공약수가 일이 돼서 p가 일보다 작거나 같다가 나와서 모순이 됩니다. 그래서 결론은 x와 y의 최대 공약수는 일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y, g, 지엑스도 비슷한 방법으로 우리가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엑스와이지가 피피티이면 어떤 두 쌍을 고르더라도 서로 소가 됩니다. 이 사실은 나중에 중요하게 사용될 예정입니다. 세 번째 중요한 사실입니다. 엑스와이지가 피피티이면 이 엑스와이지는 짝수, 홀수, 홀수가 되거나 홀수, 짝수, 홀수가 되는 것입니다. 이 세 번째 이 G는 무조건 홀수가 되는 것이고요. 앞에 X, Y는 하나는 짝수, 하나는 홀수라는 뜻입니다. 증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X와 Y가 모두 다 짝수인 경우에 모순을 찾아볼게요. X, Y가 짝수이면 Z제곱은 X제곱 더하기 Y제곱을 만족하기 때문에 이것도 짝수, 이것도 짝수라서 Z제곱이 짝수가 되는 거죠. 그런데 제곱해서 짝수인 수는 짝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G 역시 짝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X, Y, G 모두 다 짝수가 되기 때문에 이것의 최대 공약수는 최소한 이가 되는 것이죠. 그런데 피피티이기 때문에 이 값은 일이 돼서 모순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일단 X, Y가 동시에 짝수는 될 수 없습니다. 두 번째 경우 보죠. 이번에는 X, Y가 모두 다 홀수인 경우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홀수 같은 경우는 제곱을 하면 modulo 사로서 일이 되는 것이고요. Y제곱도 역시 modulo 사로서 일이 됩니다. 그래서 이 두 식을 더해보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modulo 사로서 이가 됩니다. 그런데 이 G제곱이라는 것은 이 지금 이 G가 짝수인지 홀수인지 모르기 때문에 modulo 사로 계산해 보면요. G가 짝수면 영이고요. 홀수면 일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G제곱은 modulo 사로 영 또는 일인데 이 왼쪽 항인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modulo 사로 항상 이가 되기 때문에 이건 이제 동시에 일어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모순이 됩니다. 그래서 엑스, Y가 동시에 짝수인 것도 모순, 엑스, Y가 동시에 홀수인 것도 모순이기 때문에 엑스, Y는 하나는 짝수, 하나는 홀수라는 것이죠. 그래서 짝수, 홀수 또는 홀수, 짝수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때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홀수이기 때문에 G제곱도 홀수, 즉 오른쪽에 있는 항 이 G도 항상 홀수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두 경우밖에 나오지 않는데요. 실제로 여기는 이제 더하기이기 때문에 이 두 개는 바뀌어도 상관없잖아요. 그래서 이 왼쪽은 하나는 짝수, 하나는 홀수 그렇게 기억하고 오른쪽은 무조건 홀수라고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본격적으로 피타고라스 수 설명하기 전에 마지막 이제 준비 작업이에요. 이 lemma는 오늘도 쓸 것이고 아마 다음 시간 페르마의 마지막 정리 설명할 때도 쓸 것입니다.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두 수의 곱 A, B가 C의 n승으로 표현이 되는데 이때 A와 B가 서로 소이면 A도 n승으로 표현이 되는 수이고 B 역시 n승으로 표현되는 수라는 뜻입니다. 이건 간단하게 소인수 분해로 설명할 수 있는데요. A를 소인수 분해했을 때 피일의 케이일승부터 피알의 케이알승으로 쓰고요. B는 소인수 분해하면 큐일의 엘일승부터 큐에스의 엘에스승까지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A와 B가 서로 소이기 때문에 여기 prime factor가 겹치는 게 있으면 안 되죠. 그래서 모든 아이제이에 대해서 피아이와 큐제이는 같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 두 개를 곱해보면 에이비는 피일의 케이일승부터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큐일의 엘일승부터 큐에스의 엘에스승이 됩니다.
그런데 A, B는 C의 n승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 식이 성립하거든요. 그 말은 이 위에 있는 이 파워들이 전부 다 이 n의 배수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n이 케이아이를 나누고 n이 엘제이를 나누게 됩니다. 그래서 C라는 것은 양쪽 n분의 일승을 하면 피일의 이 파워가 이렇게 되고요. 피알의 파워가 이렇게 되고 Q 쪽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를 우리가 에이일이라고 쓰고요. 여기서 여기까지를 비일이라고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지금 지수 부분이 다 자연수가 되기 때문에 이 에이일, 비일도 자연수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요거 n승을 해주면 당연히 에이일의 n승은 A가 되고 비일의 n승은 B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 수가 서로 소일 때 성립하는 아주 중요한 성질이 되겠습니다. 이 lemma는 오늘도 쓰고 다음 강의에도 쓸 예정입니다. 이제 드디어 피타고라스 수를 설명할 준비가 다 끝났습니다. 우리 앞에서 공부했던 세 번째 사실로부터 이 엑스와이지가 피피티라고 하면 두 가지 경우가 있었잖아요. 짝수, 홀수, 홀수 아니면 홀수, 짝수, 홀수였죠. 우리가 이제 이 시간에 가정하기를 첫 번째 변수를 무조건 짝수라고 하고요. 두 번째, 세 번째는 다 홀수라고 고정해놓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강의의 최종 목적, 이 피타고라스 수의 형태에 대한 정리를 설명하도록 하죠. 엑스와이지가 피피티인데 조금 전에 가정했던 것처럼 첫 번째만 짝수이고 두 번째, 세 번째는 모두 다 홀수라고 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엑스와이지는 이러한 형태밖에 없다는 것이 중요한 내용입니다. X는 이에스티, Y는 S제곱 빼기 T제곱, Z는 S제곱 더하기 T제곱인데요. 이때 S와 T는 S가 T보다 더 큰 자연수로서 S와 T는 서로 소이고, 지금 이 식이 조금 어려워 보이는데요. modulo 이로서 S와 T가 합동이 아니다라는 것은 둘 다 짝수가 되거나 둘 다 홀수가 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둘 중에 하나는 짝수, 하나는 홀수, 이것과 비슷한 개념으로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조금 이따 증명할 때 자세히 설명해 보도록 하죠. 그러면 증명하기 전에 조금 전 식을 이용해서 피타고라스 수를 찾는 예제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 삼, 오 있잖아요. 우리가 보통 삼, 사, 오인데 이렇게 쓴 이유가 우리가 첫 번째 벡터 x를 짝수라고 고정하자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사, 삼, 오라고 이렇게 쓰면요. x가 이에스티이고 y가 이렇게 되고 z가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s가 이가 되고요. T 대신에 일을 이렇게 대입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십이, 오, 십삼도 우리가 보통 오, 십이, 십삼으로 알고 있는 건데요. 짝수니까 이 앞에 이렇게 써주면요. 이 경우에는 s가 삼이고요. T 대신에 이를 대입하면 이 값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십이의 제곱 더하기 오의 제곱은 십삼의 제곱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또 우리가 알고 있는 숫자 팔, 십오, 십칠 이것도 아마 많이 들어본 숫자인데요. 이건 S 대신에 사, T 대신에 일을 대입하면 이 관계식을 찾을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이제 반대로 S와 T가 서로 소이고 둘 다 짝수 또는 둘 다 홀수가 되지 않으면 이러한 쌍들은 항상 피피티가 된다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S 대신에 오, 사 대입하면 하나는 짝수고 하나는 홀수이고 지금 두 개가 서로 소예요. 그럼 이걸 이제 대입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 사를 대입하면 x는 사십이 되고요. y는 구가 되고요. z는 사십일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 역시 피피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관계식이 만족하는 겁니다. 그러면 두 개 더 해볼게요. 칠, 이 역시 하나는 홀수, 하나는 짝수이고 서로 소입니다. 이 경우에는 이십팔, 사십오, 오십삼이 돼서요. 이십팔의 제곱 더하기 사십오의 제곱은 오십삼의 제곱이 됩니다. 칠, 육 역시 대입해보면 팔십사, 십삼, 팔십오가 되는 걸 알 수 있고요. 우리 오늘 강의 제일 처음에 소개했던 사백오십육의 제곱 더하기 이백십칠의 제곱은 오백오의 제곱, 이걸 어떻게 찾을까 이제 고민해보면 S 대신에 십구, T 대신에 십이를 대입해보면 엑스, 와이, Z가 각각 사백오십육, 이백십칠, 오백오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이 식을 이용하면 모든 피타고라스 수를 이렇게 찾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게 필요 충분 조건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사실입니다. 증명을 하는데 필요 충분 조건이기 때문에 두 방향, 즉 두 번 증명해야 될 것 같습니다. 먼저 가정은 엑스, 와이, G가 짝수, 홀수, 홀수가 되는 피피티라고 먼저 가정하고요. 이때 이 식을 만족하는 S와 T가 존재할 것이다. 이쪽 방향을 먼저 증명하도록 하겠습니다. X, Y, G가 짝수, 홀수, 홀수인 피피티라고 가정하면요. G 빼기 Y와 G 더하기 Y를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G는 홀수이고 Y도 홀수니까 지금 이거 빼면 짝수가 되고 이거 더해도 짝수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G 빼기 Y를 짝수니까 이유라고 놓고요. G 더하기 Y가 짝수니까 이브이라고 놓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연립해서 풀어보면 Y는 V 빼기 U이고요. G는 V 더하기 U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때 우리가 첫 번째 알 수 있는 식은 사실은 U와 V 역시 서로 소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이 사실을 먼저 증명하도록 하겠습니다. U와 V의 최대 공약수를 D라고 놓고 그러면 D가 U도 나누고 D가 V도 나누게 됩니다. 그런데 이 식에서 보면요. D가 U, V를 다 나누게 되니까 이 왼쪽 항 Y와 G도 나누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D는 Y의 G의 common divisor, 공약수가 되는데, 즉 D는 Y와 G의 최대 공약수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앞서 공부했던 X, Y, G가 피피티가 되면 어떤 쌍을 고르더라도 서로소가 된다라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Y와 G의 최대 공약수는 일이 됩니다. 그래서 D가 일이 되기 때문에 U와 V의 최대 공약수는 일이다라는 것을 먼저 알 수가 있어요. 그 다음 페이지로 가기 위해서 우리 앞선 슬라이드에서 증명했던 것을 잠깐 정리하고 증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G 빼기 Y는 이유이고요. G 더하기 Y는 이브이죠. 그리고 U와 V는 서로 소입니다. 그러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G제곱을 만족하기 때문에 이 G 빼기 Y와 G 더하기 Y가 어디에서 나왔느냐면 Y를 이쪽으로 넘겨볼게요. 그러면 X제곱은 G제곱 빼기 Y제곱이거든요. 그런데 이건 인수분해해 보면 G 빼기 Y 곱하기 G 더하기 Y잖아요.
그런데 z 빼기 y가 이유이고 z 더하기 y가 이브이니까 두 개 곱하면 사유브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x제곱은 사유브이가 되는 것이죠. 이때 사를 이쪽으로 나눠보면 이분의 x 전체의 제곱은 유브이가 되고요. 앞서 u와 v는 서로 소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 두 식을 합쳐보면 우리가 앞선 lemma에서 a, b가 c의 n승으로 이렇게 표현될 때 a와 b가 서로 소이면 a, b 모두 n승으로 표현이 된다라고 했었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u와 v가 서로 소라고 했기 때문에 uv는 어떤 수의 제곱으로 표현되죠? 그래서 u와 v 모두 다 제곱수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서 증명했던 이 lemma에 의해서 u는 제곱수 t제곱, 그리고 v는 제곱수 s제곱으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마무리만 하면 되는데요. g라는 것은 지금 v 더하기 u였기 때문에 v 대신에 s제곱, u 대신에 t제곱이라서 g는 s제곱 더하기 t제곱이 됩니다. 그리고 y라는 것은 v 빼기 u였기 때문에 방금 위에서 만든 식 s제곱 t제곱을 대입하니까 s제곱 빼기 t제곱이 되고요. x제곱은 아까 위에서 사유브이가 됐었잖아요. 그런데 u 대신에 t제곱, v 대신에 s제곱을 대입하면 이렇게 되고요. 양쪽에 루트를 씌워주면 x는 이에스티가 됩니다. 이때 에스티는 다 양수라고 가정했었습니다. 이제 여기에서 x, y, z 형태는 다 찾았고요. 마지막 조금 이상한 조건이 있었죠. S와 T가 modulo 이로서 같지 않다. 즉 S, T 모두 다 짝수가 되거나 모두 다 홀수가 되면 안 된다. 그걸 보이면 이제 증명이 다 끝나는 겁니다. 그럼 이걸 보이기 위해서 modulo 이로서 S와 T가 같다라고 가정하고 이제 모순을 찾아보도록 하죠. S와 T가 modulo 이로서 같으면 S와 T는 동시에 짝수가 되거나 동시에 홀수가 됩니다. 그러면 Y는 S제곱 빼기 T제곱이니까 S와 T가 모두 다 짝수가 되거나 모두 다 홀수가 되면 이게 지금 빼기니까요. 짝수 빼기 짝수, 홀수 빼기 홀수는 둘 다 짝수가 돼서 Y는 항상 짝수가 되고요. Z 역시 S제곱 더하기 T제곱인데 짝수 짝수 아니면 홀수 홀수라서 더하면 항상 짝수가 됩니다. 그래서 Y와 G가 모두 다 짝수가 되기 때문에 Y와 G의 최대 공약수는 이보다 크거나 같게 되는데요. 또 이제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X, Y, G가 피피티이면 Y, G는 서로 소라고 했기 때문에 이건 모순이 되는 거죠. 이게 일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렇게 가정했기 때문에 모순이 나왔죠. 그래서 결론은 S와 T는 modulo 이로서 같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로써 이쪽에서 이쪽으로 가는 것 증명이 끝났고요. 이제 이쪽에서 이쪽으로 가는 걸 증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반대편은 상대적으로는 조금 쉽습니다. 이번에 보이려고 하는 것은 X가 이런 형태, Y가 이런 형태, Z가 이런 형태로 되어 있고 이때 에스티가 이 조건을 만족하면 엑스와이지는 피피티이고 엑스와이지가 짝수, 홀수, 홀수이다. 이 방향을 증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피티인 건 보이기가 쉽죠. 왜냐하면 이걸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z제곱이 되는지를 계산해주면 되잖아요. 그래서 x 대신에 이에스티를 대입하고 y 대신에 s제곱 빼기 t제곱을 대입해서 각각 제곱해서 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아마 이건 좀 우리가 익숙한 식이죠. 이걸 계산해보면 완전 제곱식이 이렇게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여긴 플러스 사이고 이게 마이너스 이니까요. 그래서 이 값이 이제 g가 되는 거죠. 그래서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z제곱이라서 일단 피티가 되는 것은 쉽게 보일 수 있고요. 이제 p인 것을 보여야 되고 그 다음에 x, y, g가 각각 짝수, 홀수, 홀수인 것을 보이려고 합니다. 또 이 이상한 가정으로부터 시작하는데요. 이게 지금 아까 짝수, 홀수와 연관이 있었기 때문에 이 조건을 가지고 아마 이 조건을 보이는 것은 당연해 보여요. S와 T가 modulo 이로서 같지 않기 때문에 S와 T는 짝수, 홀수가 되거나 홀수, 짝수가 됩니다. 그러면 엑스, 와이, Z는 지금 이렇게 구해져 있기 때문에 X는 무조건 짝수죠. 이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짝수가 되고요. Y 같은 경우는 S제곱 빼기 T제곱인데 하나가 짝수고 하나가 홀수니까 빼면 홀수가 되는 것이죠. 여기 더하기도 마찬가지로 홀수가 됩니다. 그래서 이 가정으로부터 엑스, 와이, Z가 짝수, 홀수, 홀수가 나오는 것이죠. 이제 마지막으로 이 P인 것만 보이면 되는 겁니다. P라는 것은 X, Y, Z의 최대 공약수를 계산을 했을 때 이게 일이 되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일단 일보다 크다라고 가정하고 모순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이제 우리가 앞서 했던 그 작전과 비슷한데요. 이 D를 나누는 prime factor가 하나 존재할 건데 아까 Y와 G가 이미 홀수라고 했기 때문에 odd prime factor가 무조건 존재할 거예요. 그래서 이 P가 이가 아닌 prime factor라고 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P는 Y를 나누고 P는 G를 나누기 때문에 P는 두 개 더한 값도 나누고 P는 두 개 뺀 값도 나눌 겁니다. 그래서 Y 더하기 G를 해보면 이에스 제곱이 되고요. G 빼기 Y를 하면 이티 제곱이 돼서요. P는 이것도 나누고 P는 이것도 나눕니다. 그런데 P는 아까 홀수라고 했기 때문에 P는 이는 나누지는 않죠. 그래서 P는 S제곱을 나누고 P는 T제곱을 나눕니다. 다시 P가 prime이기 때문에 P가 S제곱을 나눈다는 건 P가 S를 나누고 P가 T제곱을 나눈다는 건 P가 T를 나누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역시 P가 S와 T를 동시에 나누니까 P라는 것은 S와 T의 지씨디보다는 작거나 같습니다. 그런데 S와 T의 최대 공약수는 가정에서 일이라고 했기 때문에 모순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디에서 모순이 됐냐면 이게 일보다 크다라고 가정했기 때문에 모순이죠. 그래서 D가 일이기 때문에 즉 엑스, 와이, G의 최대 공약수가 일입니다. 그래서 피피티라는 것까지 증명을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네, 이 증명은 조금 뭐 길고 지루한 감이 있었지만 사실은 그 내용 자체는 그렇게 어려운 내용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수학과 학생들은 이 증명을 좀 공부했으면 합니다.
네, 이로써 오늘 강의의 목적인 피타고라스 수를 찾는 방법에 대해서 찾는 예제 그리고 증명까지 마무리했습니다. 이 식 자체로도 굉장히 중요한 식이고요. 굉장히 재밌는 식이고 사실 우리 다음 시간에 페르마의 마지막 정리의 특별한 경우를 증명해 보려고 하는데요. 이 피타고라스 수가 매우 중요하게 쓰일 겁니다. 네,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었을 피타고라스 수에 대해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